자, 하이퍼차지랑 같이 갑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이러면 하이퍼차지 쓰고 궁 바로 갈겨주고 바로 이연궁 그렇지, 삼연궁 그렇지. 이겁니다 여러분들. 메이지 하이퍼차지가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훌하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대망의 이천이십삼 브롤스타즈 챔피언십 월드 파이널 결승전 경기가 이번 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십일월 이십사일에서 이십육일까지 열릴 예정인데요. 여러분들이 해당 월드 파이널 경기를 시청하시면서 어떤 팀이 이길지 승부 예측 참여만 하시면 말도 안 되게 많은 보상을 받아가실 수 있는 특급 이벤트가 열립니다. 제가 이번 영상 고정 댓글에 해당 사이트 링크를 달아드릴 건데 이벤트 점 브롤스타즈 점 컴 슬래시 케이알 이 주소로 인터넷창에 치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생긴 사이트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뭐 작년에도 월드 파이널 이벤트 참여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에도 이 이벤트 페이지에서 승부 예측 이벤트를 참여하실 수가 있고요. 우측 상단에 있는 슈퍼셀 아이디, 여러분들의 브롤스타즈 슈퍼셀 아이디로 로그인 하셔야 이벤트 참여하시고 해당 계정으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어떤 보상을 주는지 이번에 나와 있는데 보상 보기를 눌러보시면 이번 월드 파이널의 어마어마한 보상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번에는 왜 월드 파이널 기념 무료 스킨 안 주나 하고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그 아쉬운 부분을 상쇄시킬 정도로 오, 꽤나 많은 보상을 뿌려줍니다 이번에는. 그래서 제가 이걸 쭉 보면서 보상 내용을 정리해봤는데 여러분들이 승부 예측 열심히 참여하시고 모든 보상을 받아가신다고 가정했을 때 무료 스타드롭 열네 개를 받을 수가 있고요. 무료 코인 육백 개, 토큰 삼백 개, 블링 삼백 개, 그리고 무료 핀 세 개 받을 수 있는데 요 박쥐핀이랑 델리곰 니타핀이랑 이 하이퍼차지 트로피 핀 이렇게 세 개를 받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핀은 인기 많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삼천 포인트 보상으로 무료 랜덤 하이퍼차지까지 한 개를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어, 작년에도 그랬지만 이 삼천 점을 모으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었거든요. 물론 승부 예측을 잘 맞추긴 해야겠지만 꽤나 쉽게 무료 보상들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것 같다고 예상이 됩니다. 어, 그리고 아직 일 일차 승부 예측도 열리진 않았거든요. 이건 아마 월드 파이널 열리기 하루 전 십일월 이십삼일쯤 열릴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이 월드 파이널 경기를 금요일부터 홀릿 채널에서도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눌러두시면 제가 해설하는 월드 파이널 경기 시청하실 수 있고, 제가 또 어떤 팀에 투표를 할지, 어떤 팀이 이길 것 같다고 예상이 되는지 여러분들 참고하시라고 투표 내용도 올려드릴 거니까 잊지 말고 꼭 구독 눌러두시고 월드 파이널 경기도 같이 시청하시면서 이벤트 보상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꿀팁 아닌 꿀팁인데 저처럼 모든 brawler의 하이퍼차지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 월드 파이널 이벤트 보상 마지막에 있는 랜덤 하이퍼차지를 얻는다고 하더라도 대체 보상으로 오천 코인이 아니라 이천 코인 정도 얻을 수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오천 코인을 전부 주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하이퍼차지 하나 정도는 구매하지 않고 남겨두시면 이벤트 보상으로 해당 brawler의 하이퍼차지까지 얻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월드 파이널 이벤트 참여하시기 전에는 꼭 모든 하이퍼차지를 구매하실 필요는 없다 라고 꿀팁 아닌 꿀팁 드리도록 하겠고요. 아, 저는 이미 하이퍼차지 다 구매를 했었잖아요, 저번에. 아, 이거는 제가 좀 생각 없이 구매를 해가지고 실수를 한 게 맞는데 뭐 이미 구매한 거 어쩌겠습니까. 오늘은 그 중에서도 메이지의 하이퍼차지 후폭풍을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바로 한번 달려볼게요. 와, 근데 이거 진짜 제가 잘못 생각했던 게 메이지 하이퍼차지가 별로 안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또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메이지 하이퍼차지 궁극기 자체는 물론 어, 볼품 없는 건 맞지만 사실 메이지가 궁극기가 워낙 잘 차다 보니까 어, 이게 하이퍼차지도 같이 빠르게 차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하이퍼차지를 그 스탯 올리는 용으로 뭐 수-, 자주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냥 공격 데미지 올리고 뭐 방어력 올리고 이런 느낌으로 사용을 하면 되는 능력이기 때문에 하이퍼차지 지금 제가 일반 공격 이번에 어, 세 번 때렸거든요. 자, 자, 이거 한번 스턴 걸어주고, 그렇지. 네, 네 번, 다섯, 다, 어, 네 번까지 때렸고요. 한 일곱 번만 때려도 하이퍼차지가 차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진짜 말도 안 되는 사기적인 능력이긴 합니다. 자, 체력 채워주고 지금 틱이 좀 까다롭게 하는데 롤라, 잠깐, 이걸 롤라 궁극기, 오케이, 궁극기 먹여주고요. 이러면은 살짝 빠져주고, 자, 하이퍼차지 벌써 찼죠. 이게 궁극기도 하이퍼차지 게이지 채우는데 같이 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게 좋고요. 잠깐, 이거 바로 들어가서 하이퍼차지 바로 쓰고요. 그렇지, 바로, 아, 잠깐만, 아, 하이퍼차지, 아, 잠깐, 아, 아, 자, 제발 단독이, 오케이, 나이스. 와, 방금도 이동속도 빨라지기 때문에 에드거까지 싹쓸이. 와, 이거 그냥 하이퍼차지 한번 키고 싹 녹여버렸는데. 와, 초반에 얼타다가 갑자기 예술적인 플레이를 해버렸는데? 그러니까 이게 루나 메이지처럼 궁극기 게이지가 잘 차는 brawler들은 그게 하이퍼차지랑도 연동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하이퍼차지를 자주 쓸 수가 있고, 그러, 그러다 보니까 하이퍼차지 궁극기 능력이 안 좋아도 기본적인 스탯 자체를 올려주는 게 하이퍼차지이기 때문에 그냥 너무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게 우리, 아, 잠깐만, 이러면 궁 쓰고 척이라도 한번, 아, 근데 척이, 아, 저 궁 쓸 때 피해량 감소 있어가지고, 아, 쉽지가 않네. 이거 야, 에드거 <laughs> 아, 잠깐만. 이렇게 들어가자. 메-, 메이지 잡아주고, 오케이, 나이스. 공, 공 넣어도 패스, 패스. 고로체 들어갔죠? 오케이. 한 골 따라 잡았으면 모른다, 여러분들. 메이지 하이퍼차지 거의, 아니, 차 났고요. 자, 하이퍼차지랑 같이 갑니다. 아, 오케이, 이렇게 이러면 하이퍼차지 쓰고 공 바로 갈겨주고 바로 이연궁 고로체 삼연궁 고로체. 이겁니다, 여러분들. 메이지 하이퍼차지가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아니, 궁극기가 너무 잘 차. 저 하이퍼차지에서 쏟아져 나오는 일반 공격 한 대라도 맞추면 이런 식으로 연달아 궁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쌉캐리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거 참 메이지 누구야 이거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이거.
아, 정말!
아, 이게 뭐 저처럼 너무 잘하는 유저가 상대팀에 있으면은 힘 빠지거든요. 아, 이거 불을 접는 거 아니?
제가 궁을 못 채워가지고 이거 어 약간 후달리긴 하는데, 오케이. 자, 이거 걷어낼 수 있겠다. 오케이, 궁 바로 써주면서 인궁 묻혀주고, 오케이, 게일 못 끝나? 까비. 궁 바로 찼죠. 하이퍼차지도 거의 다 찼습니다. 이러면 사이드 돌아가지고 센터 쪽 먹기 살짝 힘드니까. 오케이, 사이드 돌아서, 자, 이 궁극기 한번 또 돌진해서, 그렇지, 바로 궁극기, 그렇지, 이인궁 바로 나이스. 두 명 커트했고, 오케이, 이거 마무리. 오케이. 아니, 누가 메이지 안 좋다 그래서 진짜 누가 누구야 메이지 안 좋다 누가 그런 거야 진짜. 바보야 뭐야. 아, 진짜 어, 저 바본 것 같고요. 메이지 너무 좋아 여러분들. 자, 이, 이번에도 하이퍼차지 키고 갑니다. 바로 이인궁, 그렇지, 연달아 궁. <laughs> 그냥 궁극기만 광클하면은 다 잡는다니까 여러분들. 가젯이랑. 오케이, 이거 들어갈 수 있잖아. 근데 몸으로 몸으로, 그렇지. 와, 두 번 연속 그냥 쌉캐리 해버리는 그림 나오면서 승리. 아니, 이게 삼 인궁이 진짜 쾌감이 말도 안 돼요 여러분들. 스타 플레이어 먹는 것도 너무 쉽고요. 자, 대신에 메이지가 이런 클린아웃, 이 별내린 계곡 같은 저격수 맵에서는 좀 사용하기 힘들 수가 있거든요. 어, 심지어 궁극, 어, 하이퍼차지 쓰고 썼을 때 궁극기에서 나오는 일반 공격들은 거의 맞출 수가 없는 맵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여기서는 하이퍼차지를 그냥 능력치 버프용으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번 판 할만하거든요. 팽 궁극기만 삼 인궁 어, 스턴 걸어주면 되니까. 오케이, 스턴 조심해주고, 이런 것도 그냥 하이퍼차지 키고 이렇게 그냥 능력치 어, 어, 쉴드 이런 것도 되니까. 그리고 바로 들어가서 마무리. 오케이. 자, 확실히 저 궁극기에서 나오는 일반 공격은 못 맞추긴 한다, 이거 하이퍼차지로. 예, 대신에 어, 데미지가 세지니까 쉴드도 늘어나고 보호막도 늘어나고, 어, 천천히 때려주면서 자, 팽도 조심해야 되고요. 그렇지. 자, 이거 궁극기 한번 써주고, 오케이, 팽, 팽까지 이인궁 맞췄고, 그렇지. 자, 이러면은 너무 좋죠. 이러면은 오케이. 자, 하이퍼차지 있는데 살짝 아낄게요. 어, 이거, 이거 살, 아, 아껴야 될 것 같아. 이거, 이거 아끼고, 어차피 그렇죠. 팔 비트 데려가면 되고요. 자, 마지막 이제 하이퍼차지 키고 팽 들어올 때 마크 해주면 되는데, 자, 팽, 팽 들어올 때, 자, 괜히 궁 한번 써고요. 까비. 어, 이거 이속 빠른 걸로, 그렇지. 라인 먹어주고, 그렇지. 이런 식으로 그냥 하이퍼차지 쓸 수는 있습니다. 물론 어, 저격수 맵이 아닌 데서 쓰면 훨씬 좋겠죠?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지 하이퍼차지까지 사용하는 거 보여드렸는데, 메이지의 하이퍼차지도 보신 것처럼 너무 좋기 때문에 이번에 월드 파이널 보상 주는 특급 이벤트 꼭 참여하시고 랜덤 하이퍼차지에서 메이지 것도 뽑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출발!
Not sure what I expected.